오늘 점심에 뭘 드셨나요? 만약 칼국수를 먹었다면 그 순간 여러분은 김치찌개를 포기한 겁니다. 냉면을 포기했고 비빔밥도 포기했죠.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그 시간 동안 다른 걸 할 기회를 포기한 겁니다. 산책을 포기했고 낮잠을 포기했습니다. 이게 바로 경제학에서 말하는 기회비용입니다. 어려운 개념이 아닙니다. 그냥 선택의 대가예요. 이걸 선택하면 저걸 포기해야 하는 거죠. 그 포기한 것의 가치, 그게 바로 기회비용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단순한 개념 하나가 금리의 모든 것을 설명합니다. 금리가 오르고 내리고 집값이 흔들리고 주식이 출렁이는 모든 현상의 핵심에 이 개념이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금리를 완전히 새로운 시각으로 보겠습니다. 복잡한 그래프도 없고 어려운 용어도 최소화했습니다. 그냥 우리 일상의 선택 이야기로 금리를 풀어드릴게요. 이 영상 시청 이후 여러분은 뉴스에서 금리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이렇게 생각하게 될 겁니다. 아, 지금은 이런 선택을 하라는 신호구나. 그것만으로도 이 영상은 충분한 역할을 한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금리는 내가 포기한 것의 값어치입니다. 여러분에게 백만 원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친구가 다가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일 년만 빌려줘. 일 년 후에 백만 원 그대로 돌려줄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대부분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 년이나 내 돈을 못 쓰는데 그냥 백만 원만 받으면 손해 아냐? 맞습니다. 손해죠. 그런데 왜 손해일까요? 그 일 년 동안 여러분이 포기해야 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 백만 원을 은행에 맡겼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정기예금 금리가 대략 삼 퍼센트 정도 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일 년 후엔 백삼만 원이 됩니다. 삼만 원의 이자를 받는 거죠. 친구에게 빌려주면 이 삼만 원을 포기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포기의 가치입니다. 아니면 그 백만 원으로 뭘 살 수도 있었습니다. 겨울 패딩을 살 수도 있었고 가족들과 맛있는 저녁을 먹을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친구에게 빌려주는 순간 이 모든 걸 일 년 동안 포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빌려줄게. 근데 이자 좀 내. 일 년 후에 백삼만 원 줘. 그 삼만 원이 바로 내가 포기한 것들의 값어치입니다. 이게 금리의 본질입니다. 금리는 빌려준 돈에 대한 보상이 아니라 내가 포기한 모든 것들의 가치를 숫자로 표현한 겁니다.
돈을 빌려주는 순간 그 돈으로 할 수 있었던 모든 일들을 포기하는 거죠. 금리는 그 포기에 대한 대가입니다. 여러분, 은행은 왜 이자를 줄까요? 은행도 선택을 합니다. 은행이 여러분에게 예금 이자를 주는 이유가 뭘까요? 은행이 착해서? 아닙니다. 은행도 계산을 합니다. 은행 입장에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은행은 여러분의 돈을 받아서 다른 사람에게 빌려줍니다. 그래서 돈을 법니다. 이게 은행의 사업 모델이죠. 그런데 여러분이 돈을 은행에 안 맡기면 어떻게 될까요? 은행은 빌려줄 돈이 없습니다. 장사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은행은 여러분에게 이자를 줍니다. 제발 돈 좀 맡겨달라고 부탁하는 겁니다. 실제 숫자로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기준 시중은행 정기예금 금리가 대략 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근데 은행이 기업에 돈을 빌려줄 때는 오 퍼센트 가까이 받습니다. 차이가 대략 이 퍼센트 정도 나죠. 백만 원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은행에 백만 원을 맡깁니다. 은행은 일 년 후에 여러분에게 백삼만 원을 줍니다. 삼만 원의 이자를 지불하는 거죠. 그런데 은행은 그 백만 원을 기업에 빌려줍니다. 일 년 후에 은행은 백오만 원을 받습니다. 오만 원의 이자를 받는 겁니다. 오만 원에서 삼만 원을 빼면 이만 원입니다. 이게 은행의 순이익이에요. 은행은 이 이만 원을 벌기 위해 여러분에게 삼만 원을 주는 겁니다. 여러분이 돈을 안 맡기면 은행은 이 이만 원도 못 법니다. 그게 은행이 포기해야 하는 겁니다. 이제 보이시죠? 금리는 서로의 포기를 주고받는 시스템입니다. 내가 이걸 포기할 테니 당신은 저걸 줘. 이렇게 교환하는 거예요. 기준금리가 바뀌면 선택지가 바뀝니다. 나라가 선택지를 조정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개념이 나옵니다. 기준금리입니다. 기준금리는 한국은행이 정하는 나라의 기본금리죠. 모든 금리의 출발점입니다. 예금 금리도 대출 금리도 회사채 금리도 모두 이 기준금리를 기준으로 움직입니다. 그런데 한국은행은 왜 이 금리를 움직일까요? 바로 여러분의 선택을 바꾸기 위해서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초 한국은행 기준금리는 삼 점 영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 물가가 너무 많이 올랐어요. 라면 가격이 칠백 원에서 천 원이 됐습니다. 치킨 한 마리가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이 됐죠. 한국은행은 걱정했습니다. 이러다가 물가가 통제 불능이 되겠구나. 그래서 기준금리를 올렸습니다. 삼 점 영 퍼센트에서 삼 점 오 퍼센트로 말이죠. 금리가 오르면 어떻게 될까요? 대출을 받으려던 사람들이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이억 원을 빌리려고 했는데 이자가 갑자기 비싸진 겁니다. 전에는 일 년에 육백만 원이었는데 지금은 칠백만 원이 됐어요. 백만 원이 더 늘어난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선택을 바꿉니다. 집을 사려던 계획을 미루고 차를 바꾸려던 생각을 접습니다. 소비를 줄이는 거죠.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공장을 지으려고 했는데 대출 이자가 너무 비싸지니까 투자를 미룹니다. 소비가 줄어들고 투자가 줄어들면 어떻게 될까요? 물건이 덜 팔립니다. 물건이 덜 팔리면 가격을 올릴 수가 없어요. 물가가 안정되는 겁니다. 이게 한국은행의 의도입니다. 금리를 올려서 사람들의 선택을 바꾸는 거예요. 소비보다는 저축을, 투자보다는 안정을 선택하게 만드는 겁니다. 반대로 금리를 내리면 어떻게 될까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경기가 안 좋아졌습니다. 회사들이 직원을 자르기 시작했고 소비가 줄어들었어요. 한국은행은 고민했습니다. 이러다가 경기가 너무 나빠지겠구나. 그래서 금리를 내렸습니다. 삼 점 오 퍼센트에서 삼 점 이오 퍼센트로요. 금리가 내려가면 대출이 쉬워집니다. 이자 부담이 줄어들죠. 사람들은 다시 선택을 바꿉니다. 미뤘던 집 구매를 다시 고려하고 차를 바꾸고 소비를 늘립니다. 기업도 투자를 재개합니다. 공장을 짓고 사람을 뽑아요. 경제가 다시 활기를 띠는 겁니다. 이게 기준금리의 힘입니다. 나라 전체의 선택지를 조정하는 거죠. 다음으로 집을 살까 말까 금리가 답을 줍니다. 당신의 가장 큰 선택. 인생에서 가장 큰 돈을 쓰는 일이 뭘까요? 대부분의 사람에게는 집입니다. 서울 강남에 사십 평 아파트가 있습니다. 가격이 십오억입니다. 현금으로 사는 사람은 거의 없죠. 대부분은 대출을 받습니다. 사십 대 직장인 김대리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김대리는 십오억짜리 아파트를 사려고 합니다. 본인 돈은 오억이 있어요. 십억을 대출받아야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금리가 사 점 오 퍼센트라고 합시다. 십억을 빌리면 일 년에 이자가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한 달로 나누면 월급의 거의 절반 가까이 되는 금액이에요. 김대리 월급이 오백만 원인데 이자만 그 정도 나가면 생활비로 쓸 돈이 빠듯합니다. 그래서 김대리는 고민합니다. 지금 사는 게 맞나? 이자 부담이 너무 큰데? 이게 바로 포기해야 할 것들의 고민입니다. 김대리가 지금 집을 사면 가족여행도 포기하고 저축도 못하고 외식도 줄여야 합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이 되니까 금리가 내려갔습니다. 삼 퍼센트가 됐어요. 십억 대출의 일 년 이자가 삼천만 원으로 줄어들었습니다. 한 달로 나누면 이백오십만 원이죠. 전보다 부담이 확 줄어든 겁니다. 김 대리는 생각합니다. 이제는 할만하네. 월 이백오십만 원이면 감당할 수 있어. 그래서 집을 삽니다. 이건 한두 사람 이야기가 아닙니다. 수천 명, 수만 명이 똑같이 생각합니다. 금리가 내려가니까 대출이 쉬워졌고 집을 사려는 사람이 확 늘어난 거예요. 집을 사려는 사람이 늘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집값이 오릅니다. 십오억이었던 아파트가 십육억, 십칠억으로 오르는 거죠. 반대로 금리가 오르면 어떻게 될까요? 금리가 오 점 오 퍼센트가 됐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십억 대출의 일 년 이자가 오천만 원입니다. 한 달로 나누면 월급 대부분이 이자로 나가는 겁니다. 생활이 안 됩니다. 집을 못 사는 거죠. 여러 사람들이 집 구매를 포기하면 수요가 줄어듭니다. 집값이 내려가죠. 집값은 집 자체의 가치로 결정되는 게 아닙니다. 대출 이자, 즉 포기해야 할 것들의 크기로 결정되는 겁니다. 금리가 집값을 움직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돈을 어디에 둘까요? 모든 투자는 선택입니다. 오십 대 자영업자 박 사장이 있습니다. 치킨집을 이십 년간 운영했어요. 열심히 일해서 삼억을 모았습니다. 박 사장은 고민합니다. 이 돈을 어디에 둘까? 선택지가 여러 개 있습니다. 첫째, 은행 예금. 안전합니다. 원금 손실이 없어요. 둘째, 주식. 수익률이 높지만 위험합니다. 손실이 날 수도 있죠. 셋째, 부동산. 안정적이지만 금방 현금화하기 어렵습니다. 넷째, 코인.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지만 반으로 줄어들 수도 있어요. 박 사장은 어떻게 선택할까요? 금리가 답을 줍니다. 지금 금리가 삼 퍼센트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은행에 삼억을 맡기면 일 년에 구백만 원을 안전하게 벌 수 있습니다. 이게 기준선입니다. 포기 없이 얻을 수 있는 수익이죠. 주식으로 팔 퍼센트를 벌려면 위험을 감수해야 합니다. 구백만 원의 안전한 수익을 포기하고 추가로 천오백만 원을 더 벌 기회를 잡는 거예요. 대신 손실 위험도 감수하는 겁니다. 이게 포기의 싸움입니다. 그런데 금리가 바뀌면 이 계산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금리가 오 퍼센트로 올랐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은행에 삼억을 맡기면 일 년에 천오백만 원을 받습니다. 안전하게 말이죠. 원금 보장에 천오백만 원입니다. 이제 주식은 어떻게 될까요? 주식으로 팔 퍼센트를 벌어도 이천사백만 원입니다.
은행보다 구백만 원밖에 더 안 법니다. 그런데 위험은 큽니다. 손실이 날 수도 있어요. 박 사장은 생각합니다. 구백만 원 더 벌려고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있나? 그냥 은행에 맡기는 게 낫지 않나? 여러 사람들이 똑같이 생각합니다. 주식을 팔고 은행에 돈을 맡기죠. 주식을 파는 사람이 늘어나면 주가가 떨어집니다. 반대로 금리가 일 퍼센트로 내려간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은행에 삼억을 맡기면 일 년에 삼백만 원밖에 못 받습니다. 너무 적어요. 주식으로 팔 퍼센트를 벌면 이천사백만 원입니다. 은행보다 이천백만 원이나 더 법니다. 위험을 감수할 가치가 충분한 거죠. 박 사장은 은행에서 돈을 빼서 주식을 삽니다. 많은 사람들이 똑같이 합니다. 주식을 사는 사람이 늘어나니까 주가가 오릅니다. 이게 금리와 주식의 관계입니다. 금리는 안전한 수익의 기준선이에요. 이 기준선이 올라가면 위험한 투자가 매력이 없어지고 기준선이 내려가면 위험한 투자가 매력적이 되는 겁니다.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금리가 높으면 코인에서 돈이 빠져나가고 금리가 낮으면 코인으로 돈이 들어갑니다. 모든 투자는 포기의 싸움입니다. 이걸 선택하면 저걸 포기해야 하는 거죠. 금리는 그 포기의 기준선을 움직이는 겁니다. 우리는 어떻게 선택해야 할까요? 포기를 계산하는 삶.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금리를 이해한다는 건 포기의 가치를 이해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포기의 가치를 이해한다는 건 선택을 잘한다는 거죠. 금리가 높을 때 우리는 어떻게 선택해야 할까요? 먼저 빚을 줄여야 합니다. 대출 이자가 비싸거든요. 변동금리 대출이 있다면 고정금리로 바꾸는 게 좋습니다. 금리가 더 오르면 이자 부담이 감당이 안 되니까요. 실제 사례를 보겠습니다. 육십 대 은퇴자 이 씨가 있습니다. 이 씨는 이천이십이 년에 집을 샀어요. 이억 원을 변동금리로 대출받았습니다. 당시 금리가 이 점 오 퍼센트였죠. 일 년 이자가 오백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에 금리가 올랐습니다. 사 점 오 퍼센트가 됐어요. 일 년 이자가 구백만 원이 됐습니다. 거의 두 배가 늘어난 거죠. 이씨 연금이 월 이백만 원입니다. 일 년에 이천사백만 원인데 이자만 구백만 원을 내니까 남은 돈으로 생활하기가 빠듯해졌습니다. 이 씨는 후회했습니다. 변동금리로 받을 게 아니었어. 고정금리로 받을걸. 금리가 높을 때는 빚을 줄이는 게 최선입니다. 그리고 안전자산의 비중을 늘려야 합니다. 예금 이자가 좋거든요. 위험한 투자보다 은행이 나을 수 있습니다. 금리가 낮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준비된 투자를 해야 합니다.
금리가 낮다는 건 돈을 빌리기 쉽다는 거죠. 하지만 무분별하게 빌리면 안 됩니다. 준비된 사람만 기회를 잡습니다. 그리고 자산 가격이 오를 수 있습니다. 집값, 주식, 코인 모두 오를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과열을 조심해야 해요. 버블은 언젠가 터지니까요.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금리를 맞추는 게 아닙니다. 금리에 대응하는 거예요. 금리가 오를지 내릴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전문가들도 틀려요. 그런데 금리가 움직이면 세상이 어떻게 바뀌는지는 알 수 있습니다. 금리가 오르면 소비와 투자가 줄어듭니다. 집값과 주가가 약해지죠. 안전자산이 유리합니다. 금리가 내려가면 소비와 투자가 늘어납니다. 자산 가격이 오릅니다. 위험 자산이 기회가 되는 거예요. 이걸 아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금리는 신호등과 같습니다. 빨간불이면 멈추고 초록불이면 가는 거죠. 신호를 맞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신호를 보고 행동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오늘 우리는 금리를 완전히 새로운 관점에서 봤습니다. 금리는 돈의 가격이 아닙니다. 정확히 말하면 선택의 대가죠. 포기의 가치입니다. 내가 이걸 선택하면 저걸 포기해야 합니다. 그 포기의 가치를 숫자로 표현한 게 금리입니다. 은행에 돈을 맡기면 소비를 포기하는 겁니다. 대신 이자를 받죠. 대출을 받으면 미래의 자유를 포기하는 겁니다. 대신 지금 원하는 걸 얻습니다. 주식을 사면 안전을 포기하는 겁니다. 대신 큰 수익의 기회를 얻죠. 모든 선택에는 대가가 있습니다. 그 대가를 이해하는 것, 그게 바로 경제를 이해하는 겁니다. 이제 뉴스에서 금리 이야기가 나오면 여러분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지금은 이런 선택을 하라는 신호구나. 빚을 줄여야겠구나. 아니면 투자 기회를 봐야겠구나. 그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이미 경제를 이해하는 사람입니다. 금리는 전문가만의 언어가 아닙니다. 금리는 우리 모두의 일상이에요. 매일의 선택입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선택이 현명해지기를 바랍니다. 이 정보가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